유치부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이제 곧 친구들의 얼굴을 보며 함께 예배할 그날이 멀지 않았을 거예요. 친구들, 그때까지 힘들고 답답하지만 지금 있는 거기서 하나님을 기억하고 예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만을 예배하는 친구들 되길 바랄게요. 오늘은 2022년 6월 26일 오순절 후 세 번째 주일이에요. 이 시간 친구들이 있는 거기서, 목사님이 있는 여기서 하나님 한 분만을 예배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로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모든 것들이 활기를 띠는 여름을 맞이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또한 유치부 친구들이 아직은 한자리에 모여 예배할 순 없지만 영상으로나마 함께 예배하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루하루 자라는 우리 친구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흘러가는 일상 속에서도 많은 것을 배우게 하시고 무엇보다 하나님의 사랑을 배우고 다른 사람들과 사랑을 나눌 줄 아는 친구들로 자라나도록 함께 해주세요. 그리고 더운 여름 더욱 건강할 수 있도록 지켜주세요. 하나님, 우리 유치부는 이제 대면 예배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준비 과정 가운데 함께 하시고 모든 것들이 다 주님의 뜻 가운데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오늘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익숙한 예배라 집중력이 흐트러질 수밖에 없는 환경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친구들이 집중하여 예배할 수 있게 해주시고 친구들이 자라면서 힘이 될 말씀들로 남도록 함께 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유치부 전체를 위해 기도합니다. 여름 성경학교를 준비하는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해주시고 우리에게 가장 합당한 방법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열심을 다하시는 유치부 선생님들 그리고 그 가정 가운데 함께 해주시고 무엇보다 오늘 말씀 전하시는 목사님과 함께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꽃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예수님은 포도나무, 나는 가지, 포도나무 위에 꼭 붙어서 아름다운 열매 맺을래요. 주렁주렁주렁 열매 가득 주님께 영광 돌릴래요. 다섯 개밖에 없어요. 보리떡 말이에요. 두 마리밖에 없어요. 물고기 말이에요. 요까짓 것 가지고 무얼 해요? 너무 많이 모자라잖아요. 능력 많으신 우리 예수님 축복 기도하시고 배부르게 먹었네. 남았네 남았네 12광주리나. 예수님, 우리도 요한의 제자처럼 멋진 기도를 드리고 싶어요 라고 예수님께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라고 이야기했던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가 있었죠. 주님의 기도, 주기도문. 이 시간 그 주기도문으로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오늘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이에요. 영상 화면에 보이는 오늘의 말씀을 눈으로 보며 귀를 쫑긋 세우고 글을 읽을 줄 아는 친구들은 또박또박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 주님, 제 재산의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얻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아멘. 예체인 친구들, 곧 다시 보아요, 만나요. 친구들, 오랜만에 상어탈을 쓰고 친구들에게 인사하게 되었어요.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죠? 오늘도 친구들의 멋진 모습, 예쁜 모습 함께 소개하도록 할 거예요. 두 명의 친구가 인사를 전해 주었는데 한 친구 한 친구 소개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친구는 짜자자자, 네, 윤희 친구예요. 우리 윤희 친구가 지난주에 우리가 함께 나누었던 예수님이 만난 사람들, 바디매오, 앞을 볼 수 없던 시각장애인 바디매오가 예수님을 만나고 싶었지만 만날 수 없었고 큰 소리로 다윗의 자손이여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고쳐주세요 라고 간절한 마음으로 예수님께 바라죠. 예수님이 눈을 뜨게 해주셨죠. 그 바디매오를 엄마 아빠와 함께 멋지게 만들어 사진에 찍어 보내주었어요. 우리 윤희 친구 건강 모습으로 잘 지내주어 정말 고마워요. 두 번째 친구는 누굴까? 비보 비보. 이게 무슨 소리일까? 네, 소방관 이한이 친구예요. 우리 이한이 친구가 어린이집 유치원 친구들과 함께 소방관 체험활동에 가서 멋지게 불을 끄는 모습으로 사진을 찍어 보았어요. 우리 이한이 친구는 요즘 소방관 아저씨와 경찰 아저씨를 정말 좋아하는데 정말 멋진 모습으로 불을 끄고 있는 소방관 아저씨 같았어요. 친구들, 멋진 모습 사진에 담아 보내줘 정말 고맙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지내도록 할게요. 친구들 안녕.
친구들, 하나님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할 거예요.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에 말씀을 함께 나눌 것인데, 우리 목사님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힘있게 외쳐보면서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할게요. 신나게 힘차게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 하나님 말씀 들려주세요. 들려, 들려, 들려주세요. 네, 친구들, 지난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냈죠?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지난주에 바디매오가 살고 있던 여리고성, 그 여리고성에 살고 있는 한 사람이에요. 아, 나는 행복하다! 나는 행복하다! 네, 여리고성에서 키가 작은 삭개오라는 사람은 항상 행복하다, 행복하다 이야기하고 다녔어요. 왜 행복했을까? 삭개오에겐 많은 돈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돈 많았던 삭개오는 나는 행복해, 돈이 많아서 나는 행복해, 이렇게 이야기하며 돈 때문에 행복하게 살았던 사람이에요. 정말 삭개오가 행복했을까? 그렇지 않았어요. 삭개오에겐 친구가 많지 않았어요. 사람들은 앞에서는 오, 삭개오님, 삭개오님 인사를 했지만 삭개오가 뒤를 돌아 쑥 가면 어휴, 나쁜 삭개오, 나 삭개오랑 안 놀 거야, 다시는 삭개오랑 같이 이야기도 안 할 거야 라고 외톨이 취급을 했어요. 함께 놀지 않았어요. 하지만 삭개오는 그런 친구들을 보지도 않고 나는 돈이 많아서 행복해, 행복해 했어요. 삭개오는 왜 돈이 많았을까? 삭개오는 세리였기 때문이에요. 어? 예수님의 제자 중에 마태 레위가 세리였는데 삭개오도 그 세리들 중에 대장이었어요. 그래서 더 더 더 더 많은 돈을 걷어서 내가 부자가 될 거야. 그래서 아무도 나를 손가락질하거나 메롱메롱 놀리지 못하게 많은 돈을 가질 거야. 그래서 나는 행복할 거야. 이렇게 많은 돈을 사람들에게서 세금으로 걷어들였어요. 때로는 사람을 속이기도 하고 100원만 받아야 되는데 200원 받아서 혼자 100원을 갖기도 하며 나쁜 마음을 품었던 삭개오였어요. 그러면서도 행복하다고 행복하다고 돈이 많아서 행복하다고 했지만 삭개오의 마음은 불편했어요. 나는 사실 안 행복해. 나는 혼자야. 이런 삭개오였어요. 그런 삭개오에게 예수님께서 여리고성에 오셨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어?
예수님을 만나보고 싶어. 예수님을 만나면 행복해질 수 있을 것 같아. 그렇게 삭개오는 예수님이 계신 곳을 찾아갔어요. 사람들은 삭개오가 나타나자 막 피했어요. 야, 삭개오, 삭개오, 삭개오. 하지만 삭개오는 거리며 예수님이 계신 곳에 찾아갔지만 이럴 수가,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왜 그랬을까? 삭개오는 키가 작은 데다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둘러싸고 있어서 예수님께 다가갈 수 없었어요. 점프도 해보고 왔다 갔다 해봤지만 예수님을 볼 수 없었죠. 머리를 쓰며 고민하던 삭개오는 저 뒤에 보이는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면 예수님을 볼 수 있겠구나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막 달려서 나무를 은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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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돌 무화과 나무 위에서 예수님이 지나가시는 걸 지켜보고 있었어요. 아, 저분이 예수님이구나. 아, 예수님 만나보고 싶은데 바로 그때였어요. 삭개오가 올라가 있던 돌 무화과 나무를 예수님께서 쳐다보시며 뚜벅뚜벅 다가오셨어요. 삭개오의 심장은 콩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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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기 시작했어요. 왜 일로 오시지? 돌무화과 밑에 오셨던 예수님이 삭개오에게 이름을 불렀어요. 삭개오, 내려오너라. 삭개오는 깜짝 놀랐어요. 어떻게 내 이름을 아시지? 정신을 차리고 급히 나무 위에서 내려왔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다가갔어요. 사람들은 삭개오에게 길을 비켜줬고 예수님은 삭개오에게 갔어요. 삭개오, 예, 예수님. 오늘 당신 집에서 내가 지내고 싶소. 나를 초대해 주시오. 삭개오가 어떻게 했을까? 예, 예수님, 우리 집으로 모시겠습니다. 삭개오와 예수님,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이 삭개오의 집에 함께 가게 되었어요. 삭개오 집에서는 잔치가 벌어졌어요. 친구가 별로 없던 삭개오의 집에 예수님과 제자들이 들어오자 삭개오는 기분이 정말 좋았어요. 오, 기분 좋다. 예수님 뭘 드릴까요? 집에 있는 좋은 음식들을 모두 모두 예수님께 드리고 제자들에게 나눠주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 말씀을 듣기 시작했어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사람들은 혼자 다 가지려 하지 않습니다. 함께 나누고, 내가 두 개가 있으면 한 개를 나누어 가난한 자들에게 나눠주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자 삭개오의 마음은 또 찔리기 시작했어요. 쿵탁 쿵탁. 어머나, 그렇게 마음이 찔렸던 삭개오가 예수님께 말씀드렸어요.
그 말씀이 오늘 우리가 함께 읽었던 누가복음 19장 8절 말씀인데 다시 한번 영상 화면을 보면서 오늘의 말씀 목사님이 한번 읽어볼게요. 주님, 제 재산을 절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남의 것을 속여 얻은 것이 있으면 4배로 갚겠습니다. 어머나, 돈이 많아서 행복하다 행복하다 나는 행복해 라고 떠들고 다녔던 삭개오가 자신의 돈을 뚝 나눠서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자기가 세리하면서 남을 속인 게 있으면 4배로 갚아주겠습니다라고 약속한 것이에요. 사람들은 깜짝 놀랐어요. 삭개오는 돈 때문에 행복하다고 여겼고 그런 삭개오를 사람들은 미워했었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마음이 찔렸던 삭개오는 나 혼자 많이 먹는 것보다 가난하고 없는 사람들, 장난감이 하나도 없는 친구들, 놀 곳이 없는 친구들에게 나눠주기로 마음의 결심을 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자기 것을 나눠주게 되었던 거예요. 예수님은 기쁘셨어요. 삭개오가 마음을 고치고 생각을 바꿔 하나님의 사람으로 자신의 것을 나눠주기로 결심하자 예수님은 그 삭개오에게 당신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사람입니다 라고 말씀 주셨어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삭개오처럼 예수님 말씀을 잘 듣고 나 혼자 많이 가지는 것이 아니라 내게 있는 장난감과 인형, 먹을 것들을 친구들과 함께 나누는 믿음 있는 친구들, 그런 친구들로 예수님의 사랑 안에 쑥쑥쑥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친구들, 말씀 잘 들었나요? 이 시간은 하나님께 우리 친구들이 준비한 소중한 마음과 헌금을 찬양과 함께 교회 앞에 드리는 헌금 시간이에요. 우리가 함께 만들었던 헌금함의 뚜껑을 열고 친구들이 준비한 헌금과 마음을 찬양에 담아 하나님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찬양 드리며 헌금하겠습니다. 감사의 마음 가득 담아 정성과 예물 준비해 내 맘과 사랑 담아 하나님께 예물 드립니다. 감사의 마음 가득 담아 정성과 예물 준비해 내 맘과 사랑 담아 하나님께 예물을 드립니다. 드려진 소중한 친구들의 마음과 헌금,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을 생각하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삭개오는 친구가 많지 않았습니다. 욕심쟁이였고 돈만 많으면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을 만난 삭개오는 더 이상 친구가 없어서 고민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자신의 것을 나눠줌으로 많은 친구를 사귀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 우리 친구들 나 혼자 다 가질 거야 욕심꾸러기가 아니라 나의 것을 나누는 믿음 있는 친구들로 자라게 해 주십시오. 그 마음의 소원을 담아 친구들의 소중한 마음과 헌금을 하나님과 교회 앞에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 기뻐하시는 곳에 사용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입활동 시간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 친구들과 함께 만들어 볼 것은 짜자자자자잔, 바로 삭개오 이야기 치크치크치크 카메라 사진기예요. 이렇게 삭개오의 이야기가 있는 사진들을 하나씩 올리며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고 그런 삭개오가 예수님을 만나서 어떤 사람이 되었는지를 함께 만들어 볼 것이에요. 영상 화면에 보이는 만들기 순서를 참고하여 엄마, 아빠, 형, 언니, 오빠, 누나와 함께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재료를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그림본이 있어야 하고 가위와 풀, 셀로판 테이프가 필요해요. 가위로 그림본을 쓱싹 쓱싹 멋지게 오린 후에 그 오린 그림본 중 카메라 그림본 가운데에 삭개오의 이야기 필름을 넣을 수 있을 만큼 가위로 조심해서 칼집을 만들어 놓은 후 앞서 잘라 놓았던 필름 그림본 두 장을 풀칠하여 붙이고 셀로판 테이프로 튼튼하게 붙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카메라 그림본에 흠집을 내어놓던 곳에다가 크기에 맞춰 끼워보면 짜자자자자잔, 이렇게 카메라 그림본 삭개오의 이야기를 함께 다시 볼 수 있어요. 삭개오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엄마 아빠에게서 다시 한번 이야기해 보며 우리 친구들 믿음 있는 한 주간, 또 예수님의 사랑 닮은 사람들로 쑥쑥 자라기를 축복합니다.